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또 오늘은요, 장안사의 울타리 공방에 또 왔습니다. 자, 스칸디아모스 천년 자동, 네, 제습 가습이 다 되는 스칸디아모스와 또 앞으로 아주 멋있는 갤러리를 하실 분이신데요. 자, 여기 화분도 멋지게 소개를 할 건데 아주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주문하시는, 네, 한 개의 주문을 하셔도 모든 분께 이 스칸디아모스 이끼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실게요. 너무 예쁘죠? 아, 이거 주머니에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색깔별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 개라도 주문하시는 분들 요 화분 주문하셔도 나가고 스칸디아모스 주문하셔도 요게 나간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주문하시는 번호가 울타리 공방입니다. 자, 010-6718-0419입니다. 자, 5만원 무료 배송이고요. 자, 1번부터 소개 들어갈게요. 자, 1번에 요 아이가 토아가인데요. 자, 남자아이입니다. 자, 새가 아주 똘망똘망한 귀여운 새가 여기 나무까지 올려져가 있고요. 아, 이게 새 알의, 네, 표현한 거네요. 자, 나무 둥치입니다. 자, 요게 네, 1번에 9.5입니다. 외경이 높이가 13이고요. 자, 가격은 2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둘레 한번 보시고요. 자, 높이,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 쓰기가 좋죠. 네, 큰 사이즈 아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네, 아주 쓰기가 사이즈가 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1번에, 네, 요거는 가격은 2만원입니다. 자, 2번의 사이즈 가격 동일합니다. 주문하시기 편하라고 이게 번호를 붙여주셨어요. 자, 토아가에 풍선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자, 위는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2번의 가격은 2만원이에요. 네, 3번입니다. 요 아이는 여자아이가, 자, 새가 있고요. 자, 아주, 네, 기분 좋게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네, 아이고, 조심요. 네, 3번입니다. 주문하시는 번호가 가격은 2만원이에요. 자, 4번에 요 아이가 남자아이인데요. 자, 새 그림, 새와 그리고, 네, 풍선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4번에 가격은 2만원이에요. 자, 5번입니다. 5번에 남자아이, 여자아이 같이 동시에 있는데요. 자, 새가 있습니다. 뭐 이왕이면 요 아이 주문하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 저렴하게 나오기 때문에 가격은 2만원입니다. 자, 높이는요, 9.5 곱하기 13. 네, 정확한 사이즈는 꼭 문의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6번입니다. 6번에 요거는, 자, 남자아이가 풍선을 들고 있는데, 자, 요게, 네, 9.5, 네, 높이가 13입니다. 네, 가격 2만원이에요. 자, 7번입니다. 7번에 토아가와 풍선이 같이 있고요. 자, 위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네, 7번에 가격 2만원입니다. 네, 9.5 곱하기, 네, 13인데 요건 조금 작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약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네, 8번에 네, 그림분 네, 요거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외경은 12이고요. 자, 높이가 18입니다. 자, 요거는 가격 2만원이에요. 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주시는데요. 자, 전체적인 거 한번 보시고, 자, 요거에 다온 공방이라고 써져가 있습니다. 자, 여기 네, 8번이에요. 12 곱하기 18, 가격은 2만원입니다. 자, 쓰기가 아주 좋은 사이즈. 자, 보시고요. 자, 9번입니다. 요 아이는 11 곱하기 12. 네, 가격은 2만원이고요. 자, 위에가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자, 굽다리가 삼각형으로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자, 이거 수국인지 잘 모르겠는데, 자, 예쁜 꽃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옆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9번에 11 곱하기 12, 가격은 2만원이고요. 자, 10번입니다. 요 아이가 장미꽃에 나비가 그려져가 있는데요. 자, 9.5 곱하기 12.5. 네, 가격은 2만원입니다. 자, 굽다리가 3개로 되어 있고요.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네, 장미꽃이 아주 멋지게 진하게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11번에 요 아이가 화분 한번 보시고, 네, 수국 같죠? 자, 요것도 가격은 네, 2만원인데 13 곱하기 11입니다. 자, 굽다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뒤에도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네, 가격 동일합니다. 자, 12번에 아유, 네, 장미꽃과 나비가 아주 은은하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10 곱하기 12.5. 자, 요것도 한번 보시고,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네, 다온이라고 써져가 있습니다. 네, 가격은 2만원이에요. 자, 아주 화분이 예쁘죠. 자, 13번에 요거는 외경은 16.5 곱하기 13이고요. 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자, 화분이 그림분이 이렇게 저렴한데 가격 사이즈 굉장히 큼닥하고, 네, 창을 심어도 되고 큰 대품 군생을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13번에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자, 장미꽃과 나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네, 사이즈 대비 가격이 아주 좋죠. 네, 다음은 14번에 요 아이는 3종으로 네, 묶여져 있습니다. 3종 세트. 자, 5만원 되어 있습니다. 요게 잠시만요. 네, 여기 연꽃인 것 같아요. 연꽃. 자, 요거 한 바퀴 돌려보고 너무 예쁩니다. 굽다리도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자, 장미꽃이 아주 은은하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아주 예쁘게 잘 됐죠. 자, 요것도 한번 보시고 굽다리도 한번 보시고, 자, 사이즈 각각 재볼게요. 네, 3종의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외경 쭉 재고 높이 잴게요. 자, 외경 8.5. 자, 8.5. 자, 요것도 네, 5.5. 자, 요거는 네, 8입니다. 자, 높이가 각각 다르죠. 여기는 네, 요게 10.5. 자, 요거는 12. 제일 끝에 게 12. 요거는 10.5. 자, 제일 끝에 거는 요게 네, 9.5입니다. 자, 요렇게 3종에 네, 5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은은한 느낌으로 아주 예쁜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요 아이가 15번인데요. 자, 외경은 12이고 높이가 10입니다. 자, 실물 은은한 느낌으로 아주 예쁜 것 같아요. 자, 요거는 15,000원입니다. 자, 배수구가 두 개가 있어서 물마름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느낌이 아주 은은한 느낌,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16번에 요거는 9 곱하기 10인데요. 자, 사각분입니다. 정리가 너무 잘 되고 좋죠. 자, 요거는 10,000원이에요. 자, 뒤에는 요런 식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도 약간의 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네, 16번입니다. 9 곱하기 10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17번의 세트인데요. 자, 연꽃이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각분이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죠. 자, 요거는 9 곱하기 9로 보시고요. 네, 가격은 두 아이 세트로 20,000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자, 여기 보이시죠? 요거 약간 요 느낌 나 있는 거, 네, 아시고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네, 세트 17번에 9 곱하기 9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자, 옆에도 요거는 네, 무지로 되어 있네요. 자, 요거는 네, 18번입니다. 자, 화분 7.5 곱하기 11.5. 자, 요렇게 맨질맨질해요. 자, 굽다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격은 10,000원이에요. 7.5 곱하기 11.5. 자, 다음은 19번에 부엉이. 자, 요렇게 예쁜 부엉이가 있는데요. 자, 아주 눈을 똘망똘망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8.5 곱하기 10이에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요거 네, 다육이 올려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다육이가 숨을 쉴 수 있습니다. 통기성과 물마름이 좋은 유약이 발라져 있지 않는 화분이에요. 자, 요거는 20번에 2종 세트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자, 올망졸망 너무 예쁜데요. 자, 굽다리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여기 네, 다원이라고 브랜드가 적혀 있습니다. 자, 이거 외경인데요. 외경이 요게 6.5. 자, 요거는 외경은요. 네, 6.5 똑같네요. 자, 키 한번 재볼게요. 키가 네, 8.5, 옆에는 6 정도 됩니다. 자, 요거 작은 사이즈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육이가 편하게 살 수 있는 화분. 자, 아주 가볍고, 자, 요것도 한번 보시고 올망졸망 귀엽습니다. 자, 요거는 네, 15,000원이면 가격 좋죠. 자, 21번에 2종입니다. 가격 20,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유약이 발라져 있지 않습니다. 네, 통기성과 물마름이 좋고요. 자, 요것도 한번 보시고 나비와 수국이 그려져가 있고, 자, 요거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자, 요게 사이즈가 네, 대략 재니까 8.5. 자, 높이는요 10입니다. 요거 21번에 네, 2종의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자, 요거 22번에 4종입니다. 4종. 자, 요거는 자, 요렇게 앞에서 한번 보시고요. 올망졸망한 사이즈예요. 네, 4종에 4개에 35,000원입니다. 자, 식물은 8. 외경입니다. 자, 외경 8.5. 자, 여기 다 재볼게요. 뭐, 네, 10. 자, 요거는 네, 8.5. 자, 요거는 8. 자, 높이는 거진 비슷한데요. 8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더 작은 사이즈이죠. 요렇게 4종에 네, 아주 네, 통기성과 물마름이 좋은 화분, 유약이 안 발라져 있습니다. 22번에 4종에 35,000원이에요.
네, 23번입니다. 23번은 3종의 네, 세트 네, 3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한번 보시고, 자, 전체적으로도 한번 보시고 사이즈 재드릴게요. 자, 요거 위에가 약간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8.5. 자, 요거는 네, 9.5. 자, 요거는 네, 11. 자, 높이 대략 네, 10입니다. 자, 제일 작은 사이즈 8이고요. 네, 요렇게 3종의 가격은 네, 35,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다음은 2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4번에 요게 3종 세트에 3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은은한 느낌이 나는데요. 자, 사이즈가 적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자, 요거는 매화꽃인가요? 자, 앞에서 보시고 은은한 느낌이 나오고, 자, 요것도 매화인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보시고, 요거는 수국인가요? 자, 시원한, 네, 여름이 오면 시원한 색감이 인기가 좋은데, 자, 시원한 수국 그림이 되어 있고, 사이즈가요. 자, 요게 3종에 35,000원, 11.5. 자, 요거는 네, 10. 요거 10 맞죠? 네, 10. 자, 요거는 10입니다. 자, 높이가 네, 11. 자, 요것도 11, 네, 뭐 11.5 내지 10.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게 24번 3종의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네, 아주 25번 세트, 저렴한 세트 2종에 네, 만원입니다. 9 곱하기 9예요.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만원입니다. 자, 26번에 4종. 요거는 8 곱하기 11.5. 정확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자, 그림 한번 보시고, 요렇게 한번 보시고, 25,000원입니다. 4종에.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네, 4종에 25,000원이고, 화분 한 개 잘 보시면 비슷한 느낌이에요. 자, 보시고. 자, 27번에 8.5 곱하기 11, 네, 15,000원입니다. 자, 리본이 달린 화분, 예쁜, 네, 리본이 있죠. 자, 요거는, 네, 8.5 곱하기 11, 네, 15,000원입니다. 자, 28번에 요거는 요렇게 3종이네요. 자, 화분 들어가고, 자, 요것도 들어가고, 요게 들어갑니다. 자, 사이즈는 8.5 곱하기 10.5. 요거는 조금 다르겠죠. 네, 가격은 네, 28번에 네, 15,000원입니다. 네, 29번입니다. 요 아이는 7.5 곱하기 12, 3종에, 자, 이거 눕혀 볼게요. 어머, 죄송합니다. 자, 떼구르르 굴러가네요. 자, 이렇게, 네, 그림 한번 보시고, 이렇게 3종입니다. 3종에, 네, 15,000원입니다. 자, 가격 착하죠. 7.5 곱하기 12이고요. 자, 다음은, 네, 30번에 9 곱하기 11, 15,000원입니다. 자, 이게 예쁜 리본이 달려가 있고요. 자, 15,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9 곱하기 11. 자, 31번에 요거는 9 곱하기 12.5, 가격은 네, 15,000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화분들 소개 네, 끝났는데 착한 가격의 화분들 얼른 얼른 한번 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다음은 스칸디아모스 소개를 해볼 텐데요. 자, 천년 자동 제습 가습이 다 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절대 네, 물을 뿌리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 습도가 있는 곳에 가면은 이렇게 지금 딱딱합니다. 촬영을 위해서 햇빛 쪽에 놔뒀는데요. 아주 네, 뽀송뽀송한 게 말랑말랑하게 된다고 하는 게 너무 신기하죠. 자, 요 아이들이 이끼, 네, 천연 이끼, 네, 공기 정화 요 이끼죠. 자, 스칸디아모스 소개를 네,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정말.
자, 9번에 요 아이가 와, 네, 원형에 들어가 있는 스칸디아모스 색감이 보라, 빨강. 네, 요거는 연두빛감인데요. 자, 제일 큰 사이즈가 23이고요. 그 다음 사이즈가 12, 20이고, 자, 요거는 15인가 봐요. 요렇게 해서 한 세트로 네, 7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 테이블에 놔두는 건가요, 혹시 이거? 선생님, 맞나요? 아, 이게 벽에다가 부착하는 거예요? 아, 요게 벽에다가 부착하면 아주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색감도 아주 쨍하게 너무 예쁘죠? 요거는 9번이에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자, 10번에 색감이 붉은색 들어가고, 요거는 에메랄드 빛감인가 모르겠습니다. 자, 보라 빛감 들어가고, 요렇게 해서 푸른 계열. 네, 요거는 20. 그 다음에 사이즈가 17, 요거는 12. 자, 요거는 7만원 3종에. 자, 벽에 아주 멋스럽게, 네, 공기 정화도 되는, 네, 스칸디아모스입니다. 자, 다음은 11번이에요. 요거는 제일, 네, 찐초록이 23이고요. 자, 그 다음은 노랑빛감이 20이고, 요거는 연두빛감이 15입니다. 자, 요렇게 벽에 부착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자, 가격 7만원입니다. 자, 벽에 부착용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다음은 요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 이게 뭐 크리스마스 또는 여러가지 이벤트에 이거 장식을 하면 인테리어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하는데요. 자, 밑에 보시면 여기, 네, 요 화분 밑에 요 받침대는 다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자, 대형 요게, 네, 68입니다. 키가. 그리고 옆에 폭은 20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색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큰 사이즈라는 거 다시 한번 더 68. 네, 폭은 20입니다. 자, 요거는 초록 연두빛감, 노랑빛감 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앞에는 요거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꽃장식과 예쁜 나무 잎사귀 사랑합니다. 풍선. 그리고 요거는 네, 건조 드라이 플라워 같은데 요거는 또 버섯도 장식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네, 12번에 가격은 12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색감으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찐초록, 연두, 네, 노랑빛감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앞에 장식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큰 사이즈라는 거 가격은 12번에 12만원이네요. 네, 요거는 네, 13번입니다. 자, 13번 요거는 키가 65예요. 그리고 옆에 폭이 15입니다. 자, 요거는 앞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데요. 자, 달나라의 예쁜 처자, 네, 숙녀분, 선남선녀가 이렇게 눈을 감고 앉아 있습니다. 자, 옆에는 드라이 플라워, 풍선, 예쁜 조화꽃과 네, 대나무 느낌의 나무 잎사귀가 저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스칸디아모스고, 자, 위에가 요게 네, 푸른 계열이죠. 자, 요거는 가격이 얼마일까요? 한번 볼까요? 네, 8만원 되어 있습니다. 자, 오렌지 빛감, 네, 핑크. 그리고 요거는 붉은색. 자, 앞에는 똑같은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살짝 돌아가 있네요. 자, 요것도 받침대, 네, 따라가 나간다고 합니다. 화분처럼 이렇게 한번 밑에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13번이에요. 네, 65 키가 15. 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자, 앞으로 내려올게요. 자, 작은 사이즈. 위에는 원형으로 되어 있고, 자, 앞에 이렇게 버섯돌이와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스칸디아모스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 요 밑에 나무 받침대가 따라간다고 합니다. 저기 지금 DP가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14번이에요. 소형입니다. 8. 네, 요거 32예요. 키가. 자, 키가 32 이렇게 보시고, 네, 사이즈가 8입니다. 가격은 네, 3만원인데, 자, 요거 하나에 장식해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물 뿌리시면 안 되고요. 네, 요거는 네, 습기가 있는 쪽에 가면은 뽀송뽀송해진다고 합니다. 자, 천년 자동 제습 가습이 다 되는 거. 습기가 너무 많으면 또 건조해지게 만들고, 또 건조하면 습도를 내품고, 네, 그렇다고 말씀을 네, 들었습니다. 자, 요거는 네, 32, 8. 네, 가격은 3만원이고요. 자, 주문하시는 색감 노랑, 오렌지, 붉은, 네, 연두빛감. 자, 요거는 색감이 뭐라고 해야 되죠? 푸른 계열인데, 자, 요거는 요런 색, 하늘색, 네, 청색이라고 표현하면 될까요? 자, 보라색 색감으로 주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꼭 번호를 또 기회가 닿으면 붙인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자, 요번에는 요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큼닥한 네, 스칸디아모스, 네, 아주 멋진 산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요거는 15번이고요. 자, 요거는 가격이 12만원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앞에 두 아이가 이 스칸디아모스가 훨씬 많다고, 요거는 뭐 먼저 찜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색깔은 다양하게 이렇게 있지만은, 자, 요 오렌지 빛감에 비해서 여기 네, 초록 빛감과 청색이 훨씬 스칸디아모스가 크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딱 보니까 표가 나네요. 자, 요거는 선택이 우선 하시는 분한테 갈 거고, 자, 요거 15번 대형 76입니다. 76이고, 네, 요거는 15 되어 있는데 제 생각인데 15가 아니고 25 같습니다. 느낌에. 자, 요거는 12만원입니다. 12만원. 자, 사랑합니다 되어 있고요. 자, 요거 꽃 좋아 드라이 플라워 풍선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버섯도 이렇게 있고, 자, 요게 네, 12만원인데 주문하시는 번호는 15번입니다. 15번. 자, 이렇게 사이즈가 제가 이렇게 한번 가늠해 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리본이 되어 있고, 자, 민자도 있네요. 아, 요거 요렇게 리본 되어 있는 거는 요렇게 되어 있고, 요거 여기 스칸디아모스가 네, 밥이 많은 거는 요 리본이 없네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숲에 온 듯한 느낌. 요거 네, 15번이죠. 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네, 다음은 또 눈이 아주 시원해지고 보고만 있어도 너무 좋으네요. 자, 요거는 16번입니다. 16번에, 자, 요거는 네, 사이즈가 요게 15 있고요. 자, 요건 67이라고 합니다. 자, 높이. 네, 가격은 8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 색감은 한번 문의 한번 해보시고요. 자, 앞에는 똑같이 드라이 플라워 풍선, 네, 요거는 조형, 네, 예쁜 아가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머리에 장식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자, 요거는 받침대 따라갑니다. 요렇게 해서 네, 16번에 가격은 8만원이고요. 자, 뒤에는 여기 화분이 요거는 17이고 제가 좀 전에 한번 재봤습니다. 자, 요거는 15이네요. 자, 뽀뽀를 하고 있는 요 아이들은 15입니다. 다시 한번 더 정정하고요. 자, 색감은 문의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는 가격은 네, 16번에 8만원이에요. 색감 문의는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네, 다음은 아주 귀여운, 네, 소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17번입니다. 아유, 오리가 꽥꽥 하고 있습니다. 자, 러브라고 적혀 있고요. 자, 요거는 키가 30입니다. 자, 요렇게 키 30이고, 옆에는 폭은 8cm, 가격은 2만원씩입니다. 자, 요거는 가격을 저렴하게 특가 상품으로 주셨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번호를 매겼습니다. 앞에 노랑, 네, 하얀 오리, 오리인가 거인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오리가 있고요. 자, 화분 요 받침대 따라 나간다고 하네요. 자, 요거는 2만원이고 주문은 색깔별로 연두, 네, 청색, 오렌지, 초록, 그리고 핑크, 네, 빨강색. 자, 여기는 하늘색, 보라, 네, 요것도, 네, 요거는 노랑색. 네, 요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7번의 가격은 2만원이에요. 네, 보고만 있어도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네, 이제 하트가 나왔습니다. 하트, 하트. 네, 미미가 너무 좋아하는 하트. 자, 여기는 결혼식을 하느라고. <laughs> 네, 보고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하트 대형 15 곱하기 60 되어 있습니다. 자, 센치가 60이고, 네, 요 폭은 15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가격은 8만원인데요. 자, 빨간 색감이 하트가 뭐 두 개 나란히 있어도 너무 예쁘고, 자, 인테리어 장식, 어떤 이벤트 날에 요거 기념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되어 있네요. 자, 결혼식 하는 신랑 신부가 있고 드라이 플라워 풍선. 자, 옆에는 네, 조화 꽃이 있고요. 자, 위에는 이렇게 스칸디아모스 자동 천연 제습 가습이 동시에 되는 요 아이, 자, 있습니다. 자, 가격은 8만원이에요. 자, 앞에 한번 잘 보시고요. 자, 마지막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네, 19번에 하트 소형, 네, 8 곱하기 32. 자, 요게 8이고 요거는 32라는 뜻인데요. 자, 위에가 하트 모양이라고 하네요. 자, 빨간색 하트가 있고, 자, 리본이 예쁘게 묶어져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요게 버섯돌이가 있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시고 눈으로, 자, 예쁘죠? 자, 요거는 스칸디아모스 앞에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가격이 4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 받침대 다 따라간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너무 예쁘죠? 요거는 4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뭐 계속 놔두시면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장식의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착한, 네, 화분과 그리고 스칸디아모스 천년, 네, 요거 공기 정화도 되는 요 스칸디아모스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보기에도 쨍한 색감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네, 약간의 인테리어 효과도 있으니까 예쁘게 찜도 한번 해보시고요. 네, 눈이 시원해집니다. 아주 색감이 화려해서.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네, 요거 울타리 공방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